저는 상견례를 날짜 잡아놓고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여자입니다. 저희는 결혼 전엔 신혼집을 먼저 구했습니다. 제가 출장을 갔다가 돌아오면서 신혼집에 혼자 있는 남자친구에게 갔습니다. 남자친구도 제가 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요. 그날따라 왠지 전화를 안 하고 짠하고 나타나서 깜짝 놀라게 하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신혼친구에서 나오기 전에 부모님과 같이 살던 남자친구 집으로 아침에 서프라이즈로 자주 갔었습니다. 남자친구는 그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말 오전이라 늦잠 되겠구나 라는 생각에 출장 끝내고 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집으로 갔네요. 신혼집 문을 열고 불을 켜니 남자친구가 거실에서 옷을 다 벗고 자고 있더군요. 술 냄새도 나고요. 이런 모습이 귀엽기도 하고 웃기기도 해서 왜 옷을 다 벗고 자고 있어? 자기 일어나 하면서 이불을 걷었더니 옆에 여자가 있네요. 팬티만 입은 채로 모르는 여자가요. 그 순간 갑자기 멍해지더라고요. 그 여자는 제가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를 들었는지 당황해서 이불 밑에 숨었었나 봐요. 제가 너무 빨리 들어와서 미처 피할 수 없었겠죠. 이불을 걷었더니 그 여자가 대뜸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이러더군요. 지금 무슨 상황인지 누군지 물어보니까 옷을 주워 입으면서 나이트에서 어제 만났대요. 자기가 따라왔다고 아무 일도 없었대요. 머리채를 잡았어요. 눈에 보이는 게 없어지더군요. 그 여자가 언니 지금 마음 이해해요. 근데 여자친구 있는지 몰랐어요. 그랬으면 안 했을 텐데. 정말 몰랐고 아무 일도 없었어요. 웃음밖에 나오지 않더군요. 남자친구는 그 상황에서도 정신 못 차리고 술이 취해 자고 있었어요. 다가가서 뺨을 있는 힘껏 때렸어요. 정신 차리라고 소리 지르면서요. 옷 입고 술이 덜 깬 모습으로 내 앞으로 오길래 다시 한번 있는 힘껏 뺨을 때렸지만 분이 안 풀리더라고요. 손바닥이 아플 정도로 또 한 대 쳤어요. 그 여자는 도망치듯이 나갔고 남자친구는 무릎 꿇고 빌기 시작하더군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예비 시어머니께 전화를 했어요. 방금 본 상황 말씀드리고 결혼 못하겠다고 죄송하다고 했더니 어머님이 집으로 오시겠다고 기다려달라고 그러시더군요. 기다리는 동안 남자친구는 무릎 꿇고 빌고 어제 일은 생각이 안 난다고 나이트 갔었고 쿠킹도 했는데 저 여자가 왜 우리 신혼집에 있는지는 정말 기억이 안 난다고 하늘에 맹세한다고. 출장 끝나고 집으로 오는지 뻔히 알고 있는데 데려왔겠냐고. 한 시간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 어머님 아버님께서 같이 오셨더라고요. 어머님은 오시자마자 남자친구 머리채 잡고 안방으로 끌고 가서 욕하시면서 패시더라고요. 한참 시끄러운 시간이 흐르고 어머님이 다시 나오시더니 다 앉아버려요. 어머님 아버님은 사과부터 하셨어요.
자식 잘못 키워서 미안하다. 내가 그 현장을 눈으로 봤을 텐데 그 충격과 배신감이 어떨지 상상이 간다. 내 자식이지만 부끄럽고 창피하다. 나도 지금 너무 실망스럽다. 이런 상황까지 왔는데 어떻게 마음을 돌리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냐 하시면서 그래도 우리를 봐서 당장 결혼을 없었던 일로 하지 말고 딱 일주일만 생각해달라고 하셨어요. 그래도 안 되면 우리가 어떻게 작게 민 만약 용서해준다면 살면서 다시 한번 이런 일이 생기면 너 원하는 대로 다 해줄게. 뭐든 다 해줄게. 내가 약속할게. 이렇게 어머님 아버님 두 분이서 얘기를 하시는데 눈물이 나더군요. 배신감도 들고 부모님들께 이런 것까지 보여드린 상황이 너무 서럽고라고요. 시부모님은 또 다시 한참 동안 남자친구 나무라시고 어머니께서 잠깐 밖으로 나와 보라고 절 부르시던 하고요. 나갔다니 그 여린 마음에 얼마나 충격을 받았니 하면서 손을 잡고 안아주시더라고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하시면서요. 눈물이 미친 듯이 흐르더군요. 어머님과 저는 다시 집으로 들어갔고 어머님께서 남자친구한테 오늘 저녁에 당장 집으로 오라고 소리치르지고 하셨어요. 멍하니 있었던 이 남자친구가 다리를 붙잡으면서 울어요. 미안하다고 정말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나 없으면 죽는다고 그러더군요. 사람이 차 냉정해지더군요. 그럼 죽어 이젠 나 상관없어. 이렇게 얘기해주고 집을 나오려고 했는데 못 가게 막아요. 제가 밀쳐도 힘이 세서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 실랑이를 두 시간쯤 하다가 지금 다 사서 집에서 겨우 나왔습니다. 지금도 모르겠어요. 정말 믿고 싶지 않은 일들이 예고 없이 일어나서 택시 타고 돌아오는 길에 이게 뭐지 지금 무슨 일 일어나셨지? 하고 멍해지더군요. 남자친구한테 끝없이 전화가 계속 받지만 듣고 싶지 않아서 수신거부 돌리고 집으로 왔습니다. 마음이 아픈 건 잘 모르겠어요. 아직 실감이 안 나서 그런가 봐요. 그런데 자꾸 멍해져요. 혼란스럽고요. 결혼 생각 없던 저에게 처음으로 결혼이란 생각을 하게 해준 사람이라는 게 믿기질 않아요. 평소 그런 끼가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결혼 생각을 안 했을 텐데 너무 믿었나 봐요. 헤어져야 하는데 저도 자신이 없어요. 그 사람 앞에서 냉정하게 굴었다이만 왠지 자신이 없어요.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서 용서해주고 결혼하신 분들 계시나요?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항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전 찰리 잊지 마시고요.